여러 사람과 탈 수 있다? 한 사람이랑 타야만 한다.
저는 썸 동시에 다수 해도 된다.
예. 다수 몇 명까지?
2명 권장, 최대 5명.
5명까지?
다섯이야. 근데 썸이라는 것은 추파를 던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감정을.
예. 아니,
내가 이제 좀.
파라기보다.
조금 달라요.
자, 그러니까 제 얘기 들어보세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너무 좁아. 그리고 인맥도 너무 좁아. 서로가 하나 건너면 다 알아. 근데 여러 사람을 두고 썸을 타면 걔가 나한테 좀 좋아하는 느낌이 있나 봐.
예.
무슨 소리야, 나한테도 그러던데? 날라리라고 소문이 납니다. 속된 말 개날라리라고. 예.
개날라리.
시장.
미국은 뭐 잠깐 얘기 드리면 LA에서 썸 터지다가 보스턴으로 가도 되는지
예.
네. 네.
예.
필라델피아 이런 데 도망가면 몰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안에서는 썸은 한 명한테만 타자.
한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뭐 어떤 도덕적으로 미안해서가 아니고 지탄 받을까 봐 그러는 거예요?
명만.
그러니까 미국은 도망갈 데가 많으니까 지탄 안 받으니까 하는 거고
그러네. 진짜 듣고 보니까.
뭐 받아들이기 나름입니다.
도덕적인 거랑 상관없나요? 아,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박명수 씨가 썸에 대한 이해가 아직 좀 부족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사귈래 말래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예, 예, 예.
그냥 영화 보러 가고 그냥 친구의 친구.
호감을 가지고.
영화를 보러 갑니까?
그냥
영화를 보러 가면 사귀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냥 이게 친한데 뭔가 미묘한 감정인데 좋으면서도 근데 막 사귀기에는 막 좀 그냥 아직 지켜보고 싶은
말도 안... 아, 그게 뭡니까? 뜨뜻미지근하게.
그게 썸이에요, 그게.
그게 너무 그런 친구.
아, 뜨뜻미지근한 단계가 썸이군요.
그게 썸이에요.
네.
오.
그럼 어디까지가 썸이에요? 그러면 어디까지가? 영화 보는 것까지 썸이에요? 손잡으면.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키스까지는 썸이라고 합니다.
네. 야, 이 자식아.
괜찮다고 합니다.
이 자식이. 저는 나쁜.
아, 저도 들은 거예요. 저도 몰라요, 잘.
저 자식 저거, 저 양아치네, 저.
저도 결혼해서 잘 모릅니다.
야, 이 사람아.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제 생각에는 손 살짝 잡았다 놨다 정도?
잡았다 놨다.
그건 맥 잡은 거 아니야, 맥 잡은 거. 잡았다 놨다 아니야.
우리 여기
1분 미만으로 잡았다 뛰기.
아,
저기 연인이세요?
거기 정도.
아, 부부세요.
여쭤보세요. 예, 예.
한번 질문 좀 드릴게요. 썸은 한 사람하고만 타야 돼요? 여러 사람하고 탈 수도 있어요?
생각이 달라요.
그러면 아내는?
아.
한 사람.
저는 여러 명이랑 탈 수 있다고.
오늘 또 대판 싸우겠구만. 오늘 대판 싸우겠구만. 예, 잠깐만. 제가 한번 옆에 가서.
네네네. 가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썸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썸?
이제 손잡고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 알아가는 단계가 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분 한 5명 손 다 잡고 다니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썸만 탄 거예요?
그쵸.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많이 잡았어?
이분 옆에서 많이 잡았다고 그러잖아요.
썸을 여러 명 탈 수 있다 그랬지 제가 여러 명 타진 않았어요.
아, 그렇습니까? 갑자기 또 빠져나가시네요.
네.
근데 저희도 손만 잡고 있다가 갑자기 뽀뽀를 하면서 그날 사귀게 됐거든요.
아, 뽀뽀는 안 되는군요.
뽀뽀는 이제 사귀어야죠.
아, <laughs> 뽀뽀는 사귀게 된대요.
그래.
저기 저 침착맨은 키스 얘기를 했거든요. 키스까지 된다고.
키스하고 그냥 가면 신고해야죠.
아, 신고해야 된다.
제 의견이 아닙니다. 김 작가님의 의견입니다. 이분 의견이에요. 그러셨잖아요, 저한테.
자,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예? 분명 그러셨죠?
Ready?